제1장 짜릿한.
이태원 서울의 활기찬 외국인 거리의 중심에서 클럽은 베이스 중심의 음악과 회전하는 조명으로 맥동하고 있었다. 28세의 피팅 모델 지은은 긴 검은 머리와 수많은 런웨이 세션으로 다듬어진 몸매를 자랑하며 바에서 칵테일을 홀짝이고 있었다. 그녀의 타이트한 빨간 드레스는 곡선을 감싸며 군중의 시선을 끌었다. 그녀는 힘든 촬영 후 긴장을 풀기 위해 이곳에 왔을 뿐 춤 한두 번 이상은 기대하지 않았다. 그때 그를 보았다. 용산 주둔 미군에 근무하는 35세의 마커스 상사. 그는 키가 크고 어깨가 넓으며 스트로브 조명 아래에서 매끄러운 검은 피부가 빛났다. 깔끔한 검은 셔츠와 핏된 청바지를 입고 그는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로 방을 가로질렀다. 댄스 플로어 건너편에서 눈이 마주쳤다. 그가 다가와 깊은 목소리로 소음을 뚫고 말했다. 함께 해도 될까요? 제 이름은 마커스예요. 지은은 불꽃을 느꼈다. 지은이에요. 물론이죠. 그들은 음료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패션계 생활, 그의 시카고 집에서 멀리 떨어진 군대 모험. 웃음이 쉽게 흘렀고 곧 춤을 추며 몸이 가까워졌다. 그의 손이 허리를 감싸 강하고 보호적인 느낌을 주었다. 밤이 깊어지며 화학 반응이 폭발했다. 여기서 나갈까요? 그가 속삭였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심장이 뛰었다. 제2장 친밀한 새벽. 그들은 용산의 기지 외 아파트로 비틀거리며 들어가 열렬한 키스를 나누었다. 문이 닫히자마자 옷이 바닥에 떨어졌다. 마커스는 그녀를 쉽게 들어 올려 침실로 데려갔다. 지은은 전에 한국 남자들과 데이트했지만 이건 달랐다. 원시적이고 짜릿했다. 그가 옷을 벗자 그녀의 눈이 커졌다. 그의 남성은 인상적이었다. 굵고 길며 그녀가 경험한 것보다 훨씬 컸다. Oh my God. 그녀가 경외와 기대가 섞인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그는 부드럽게 웃으며 그녀를 끌어당겼다. 천천히 할게, 베이비. 하지만 천천히는 일어나지 않았다. 마커스는 기술의 대가였다. 손이 전문적인 정밀함으로 그녀의 몸을 탐험했다.
목에 키스하고 가슴으로 내려가 젖꼭지를 애무하며 그녀가 쾌락에 몸을 비틀게 만들었다. 손가락이 더 아래로 춤추며 가장 민감한 부위를 찾아 리듬감 있는 스트로크로 흥분을 쌓았다. 지은은 헐떡이며 몸이 열정적으로 반응했다. 그가 들어올 때 크기가 맛있게 그녀를 늘렸다. 완전히 채웠다. 그는 통제된 힘으로 움직이며 깊은 찌르기와 느린 갈기를 번갈아 가며 눈 뒤에 별이 폭발하게 하는 각도를 쳤다. 너 정말 대단해. 그가 허스키한 목소리로 신음했다. 지은은 시트를 움켜쥐며 신음하며 황홀의 파도가 쌓였다. 그는 그녀를 뒤집어 뒤에서 안았고 손이 엉덩이를 잡았다. 강도가 커졌다. 그의 체력은 끝없어 보였고 기술은 부드러움에서 지배적으로 변하며 그녀의 모든 반응을 읽었다. 그녀가 먼저 절정에 도달해 몸을 떨며 그를 조였지만 그는 끝나지 않았다. 그는 빼내 그녀를 혀로 애무하며 더 달라고 애원하게 만들었다. 마침내 강력한 리듬으로 절정에 도달해 그녀 옆에 쓰러졌다. 새벽빛 속에서 숨이 차고 땀에 젖은 피부가 식어갔다. 제3장 야술 데이트. 다음 날 아침 커피를 마시며 마커스가 데이트를 제안했다. 용산에 야술 레스토랑이라는 곳이 있어요. 한미 퓨전 음식이 훌륭하고 우리에게 딱 맞아요. 지은은 흥미로워하며 미소 지었다. 야술은 은밀한 보석 같은 곳으로 어두운 조명과 친밀한 부스가 있으며 매운 요리와 로맨틱한 분위기로 유명했다. 그날 저녁 그들은 그곳에서 만났다. 그녀는 매끈한 검은 드레스를, 그는 맞춤 재킷을 입었다. 불고기 타코와 소주 칵테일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모델 일, 그의 군대 순환. 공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전날 밤의 기억이 맴돌았다. 디저트가 도착했다. 초콜릿과 함께 달콤한 떡. 테이블 아래에서 그의 손이 그녀의 허벅지를 스쳤다. 어젯밤은 놀라웠어. 그가 속삭였다. 내 몸, 움직이는 방식. 그녀는 얼굴을 붉히며 몸을 기울였다. 당신은 거대했어요. 그리고 기술이 너무 좋았어요. 그런 느낌은 처음이에요. 그는 웃었다.
좋아. 더 원해. 그들은 손을 잡고 그의 집으로 향했다. 데이트는 또 다른 열정적인 밤으로 변했고 새로운 포지션을 탐험하며 그의 크기와 기술이 그녀를 새로운 높이로 밀어 올렸다. Doggy style, 그녀가 위에 각각이 쾌락의 교훈이었다. 지은은 자신에게 몰랐던 면을 발견하며 스릴에 굴복했다. 제4장 불꽃 쌓기. 몇 주가 회오리 같은 로맨스로 변했다. 야술에서의 데이트가 일상이 되었고 레스토랑의 아늑한 분위기가 그들의 연결을 불태웠다. 마커스는 한국 고전의 미국 소울푸드 트위스트를 소개했고 그녀는 서울의 숨겨진 명소를 보여주었다. 하지만 침실이 마법이 일어나는 곳이었다. 그의 성기 크기는 그녀를 계속 놀라게 했다. 굵고 정맥이 돌출되며 주목을 끌었다. 그의 기술과 결합이 손가락, 리듬으로 황홀을 연장하는 방식. 어느 밤 그는 눈을 가리고 감각을 높이며 끝없이 애무했다. 또 다른 밤은 가벼운 bondage를 도입해 손목을 묶고 부드러운 힘으로 지배했다. 지은은 꽃피며 자신감이 치솟았다. 모델로서 객관화에 익숙했지만 마커스와는 힘을 주는 것이었다. 넌 완벽해, 그가 말하며 그녀의 몸을 숭배했다. 그러나 의심이 스멀스멀 들었다. 그의 파병이 다가왔다. 이게 지속될 수 있을까? 지금은 순간에 살았고 몸이 얽히며 심장이 뛰었다. 에필로그 끝없는 밤. 야술의 등불 아래에서 그들은 그들의 이야기에 건배했다. 한국 모델과 그녀의 세련된 외국인 연인, 열정으로 묶인 클럽 만남이 불꽃을 일으켰지만 밤들이 그것을 깊게 만들었다. 지은은 한 가지를 알았다. 마커스와 함께라면 모든 만남은 크기, 기술, 욕망의 걸작이었다.